여기가 공영주차장에 주차해놓고 농협 방향으로 오셔서 저 앞에서 우회전하면은 오일장이 있습니다. 어, 날씨가 되게 덥네. 예, 파출소 끼고 우회전.
눈 쉬고 있어.
그냥
아, 근데 여기서, 아, 막걸리.
시원하긴 하네.
야, 전에다가 막걸리 먹어도 지리겠다.
먹, 먹어.
너,
나는, 나 안 먹어도 돼. 아, 근데 나 화장실부터.
야, 화장실 가고 싶다.
<laughs> 그러니까.
나도. 이 층에 있지 않을까? 어, 먹거리 장터래.
음, 저기로 이렇게 골목 들어가는 건가 봐.
오. 네.
아, 마스크가 계속 신경 쓰이네, 나는.
좋았다.
아, 여기 또 화장실 있다.
바로 있네, 바로.
가는 게.
아니, 이쪽 건드려봐. 그냥 잘 나오니까.
애들이 어디 있지? 그렇지. 삼, 삼들도 많네.
뭐야, 송금도 뭐야? 개 크네.
더덕이 유명한가 봐.
예약해야 되는지 그러면, 그치?
아, 그러니까 그거 밥 먹고 한번 픽업 요청을 한번 전화해봐야 될 것 같아.
어, 픽업이랑 그거 같이 한번. 어디로 가실? 아, 거기 말고, 아, 여기네. 아, 여기, 여기?
청국장.
아.
어, 어, 여기 동면집 막 이런 데 있네.
저녁 먹고 있는
괜찮은데? 시원한데?
뭐 먹을래?
올챙이 국수 막 그 메밀 전병 이런 거 유, 유명하잖아. 콧등치.
일 호 예약을 안겨준 올챙이 국수네.
음. 맛집인 것 같아.
시원하이 뭐 보자.
콧등치기 국수.
아, 김치구나.
바로 오는구만.
아, 맞다 맞다. 어우,
와, 전병이. 와, 근데 진짜 너무 막걸리 안주다.
야, 근데 이거 배고 가서 먹지? 한 삼만 원 주고 먹어야 돼.
맞지?
와, 맞네. 대짜리가 만 이천 원이니까.
아, 근데 이게 이게 시골 인심이긴 해.
아, 여가 정선이가.
음.
어때?
맛있다. 칼국수 같다, 칼국수.
음. 어, 새콤, 새콤하네.
그러니까 새콤해.
엄청 면이 탄탄한데 약간?
음. 면에 힘이 있네.
탄탄면이네, 탄탄면.
전병 먼저 먹어본 거야. 이거 한번 해줘야 돼. 아, 그만해. 아, 아 모자이크 해야 되잖아, 너 때문에.
지은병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너가 유튜브 해라. 잘하네. 아, 왜 뒤로 해? 앞으로 해.
일부러, 일부러지, 일부러지.
너 일부러 했지? 아.
아, 너무 정석대로 재미없다.
음,
편집점 딱 잡아주는 거야.
손으로 자꾸 튕겨줘.
아, 손으로?
닦아. 손 닦으면 되죠.
괜찮.
코, 콧등이 여긴가?
콧등치기 들어갑니다.
어, 콧등치기.
아니, 좀 닦아야 돼. 물기 있어가지고.
아,
아, 그 물기 나쁘지
어,
물기 있는 상태로
않아.
여기저기 지금.
해야지.
아, 있는
아유,
아, 이걸 왜
상태로 해야지.
아유,
닦아?
아, 먹을 거야. 너가 치면 나 먹어.
아, 먹, 아, 먹을 거야?
콧등치고 먹어야지.
음.
아, 빨리 해.
아, 아, 너 맞아.
아, 좀 재미가 없는데? 아, 이건 벌 받아야 돼, 진짜로.
진짜 맞아.
재밌게 한번 가보자.
아, 이게 치기가 어려워.
너 진짜 맞을 때 찰지다.
콜롬비아에서 사, 콜롬비아.
그러니까 콜롬비아 또 메이커잖아.
어, 콜롬비아? 아, 이거 옛날 이런 브랜드는 오히려 요즘에 이런 브랜드가 더 눈에 많이 들어와.
어, 시원해.
나이 먹으면 진짜 왜 그러나 했는데.
간장게장이 바로 드시면 그거 뭐 장바구니 같은 거 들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카트나? 카트 카트 가져.
밖에 있다, 밖에 있다.
<laughs> 가, 갔다 와, 갔다 와.
종이라 밖에 있다. 아, 진짜 멋있어, 동민아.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무색무취였는데 오늘만 방금만큼은 유색 유색 유치였어.
존재감 뿜뿜했다. 어.
뿜뿜해서 뿜뿜.
유색스 유치였어. 박수로 환영해.
와, 멋있다, 멋있다.
됐어.
멋있다, 멋있다.
갑자기 됐어.
너 열정만큼 뜨거울까?
와, 가정적이야.
너의 열정보다는 차가울 거야.
그니까.
새송이? 새송이 하나 살까?
형이 좋지.
응.
너무 많은데? 난 아예 안 먹거든.
아, 난, 나,
아예 안 먹어?
파채 소스 사.
나는 먹어 근데.
나도 먹어.
어, 사서 먹어.
그래, 하나 사.
나도 가서 먹어.
하나 사? 빨리 give up 김치 사.
Give up, don't give up.
야, 김치나
김치? 아, 근데 뭘로 사?
김치남 여기다 자, 자막 써야겠다.
야, 이거 하나 살래?
김치면 김치.
<laughs>
야, 요거 하나만 살래 그러면?
어, 좀 어제 많이 필요 없으니까 이걸로 사.
비비고가 맛있긴 해. 아니야, 그래도 네
근데 양이 너무 적다.
그런가?
명이잖아, 네 명.
그럼 요거 하나 살까?
이걸로 살래? 어차피 차이 얼마 안 나네. 너, 너.
김치보단 기무치를 좋아하는 남자.
아,
광복절에 기무치를 외치는 남자.
왜 자꾸 가짜 뉴스를 퍼뜨려?
나는 나는 파오차이 외칠래. 파오차이.
이게 제일 악질이야.
파오차이.
아, 여기 카메라가 없고 좋은데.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laughs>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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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여기 소고기잖아. 소고기도 한, 한두 덩이 살까?
아, 사치야, 사치.
사실
내일 횡성 먹을 거야. 횡성 한우 먹어.
아, 맞다. 횡성까지.
내주로 와, 내주로, 내주로.
삼목?
야, 수액해 먹으면 맛있겠다.
가마솥이, 가마솥이 있긴 하지.
완전 통으로? 이거 굽기 힘들겠다, 근데.
김도 요 정도 두께면 되지 않을까.
그치, 그치. 얘가 딱 좋아 보이는데? 얘나 얘. 이거 고기 어때, 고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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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 왜 겨드랑이 찍는 것 같아.
아, 못 찍었어.
고기 이거 담는다 그러면?
아, 담아, 담아, 담아.
두 개나 두 개면 되지.
이거 하나, 이거 하나면 될 것 같은데 오늘
하나만 된다고?
나 고기, 고기 담는 모습 담을 거야. 고기 저 바구니에 담는 모습.
이거랑 목살 하나?
연기한다, 연기한다 이제. 슬슬 연기한다.
어?
너 언제 철들래?
야, 맥주는
너, 너
김치보다 기무치를 좋아하는 남자.
아, 왜 자꾸 가짜뉴스 퍼뜨리냐고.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뭐 먹을 거야?
카스 칠십 팩?
팩?
조선보다는 조선 총독부를 좋아하는 남자. <laughs>
초밥보다는 스시를 좋아하는 남자.
밑반찬보다 스키다시를.
한정식보다 오마카세를.
멋을 챙길 줄 아는 남자. 그는 바로 스시보단
타임에.
아.
스키다시를 좋아하는 남자. 아, 이거 아니다. 틀렸다. 다시 엔지, 엔지, 엔지. 컷! 컷! <laughs> 어, 멋을 챙길 줄 아는 남자. 멋을 챙길 줄 아는 남자. 그는 바로 김치보다 기무치를 좋아하는 남자.
냉장고, 냉장고. 공중전화기 없어, 공중전화기.
야, 근데 진짜 그건 이길 수가 없다.
입지 말라고. <laughs> 나보고 이거 입으래.
그거 입어.
<laughs> 어? 난 보이는데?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거 아니야?
어, 그래.
어, 그거 옷인데? <laughs>
대표 잘 받아준다, 잘 받아준다.
아, 저기 좀 잘 나오는데? 우리 깜찍이 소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깜소?
깜찍이보단 카와이를 말하는 남자.
깜찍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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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찍이. <laughs>
어, 나 이런 거 처음 봐. 복숭아 가죽.
야, 가족 와해시키지 마.
어, 가족은 건드리지 마.
건들지 마. 가족들끼리 잘해줘.
가족 건드리지.
음료수 뭐 사지?
그러니까. 야, 이온 음료, 이온 음료는 하나 살까?
그래, 이온 음료나.
나 굳이 탄산은 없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나도 나도 어, 탄산은 괜찮아.
탄산은
알로에 어때?
이거 어때 이거?
피피엘이다, 이거 피피엘이다. 유료 광고다, 유료 광고.
이 퍼센트 어때?
어, 이거 일본 음료잖아.
그러니까.
그럼 포카리스.
이것도 일본 음료잖아.
조선은 이 퍼센트 부족하다며 백 퍼센트는 일본을 좋아하는 그 남자. 그는 바로 김치보다 기무치를 좋아하는 남자.
아니, 너무, 너, 아니, 너무 선동이잖아.
<laughs>
끝내 담는 남자?
억지로 이 퍼센트를 채우기 위해 담는 남자.
아, 이렇게 내려?
우와, 이거 그거 같아. 니, 니마 그 가면은
어, 아, 어.
뛰다가 갑자기 잠갔어. 계속해서.
<laughs> 그 백패커 아저씨? 아, 여길 또 건너야 돼? 우와. <laughs>
야, 넌, 넌 널널하게 입고 있었잖아.
아니, 아니 나는 계속 뒤에서 보고 있었어.
와, 와, 오, 뭘 먹게.
아, 드디어. 야,
와, 어, 여기 승차감 좋은데? 와, 그리고 수동기어야. 아, 갑시다. 와, 지렸다. 개신난다. 야, 니네들 것만 챙겼냐? 아, 그래? 아, 날씨가 너무 좋네. 날씨가 너무 좋아. 어, 상의탈이! 아, 여기 가운데는 수심이 깊다고 해서 웬만하면 들어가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물이, 아, 물이 너무 깨끗해, 진짜. 진짜 이정민 <laughs> 중학생 같아.
앞으로 안 갈래.
야, 풍경 예술이야, 지금 딱 이 하늘이랑 너네랑. 야, 좀만 앞으로 와봐.
아, 진짜 잘 찾았다.
와, 음, 뿌듯하구만.
신제품 최고! 아깝다, 약간 정신이 아깝다.
오, 쓰인다.
나 내가 아깝다 생각 안 하고. 나도 내가 아깝다 생각은 안 해.
알아? 야, 미친놈이 개새끼야.
아, 나 보지 마. 나 진짜 안 돼. 너무 추워.
와.
아니.
그건 맞아. 근데 네가 알고 내가 그래, 그렇게 좋지 않아, 코리아가. 근데 월드컵 전쟁을 멈추잖아요. 전쟁을 멈추. 이게 약간 아니 그좀 들어갈 만한 게 일, 일, 일주일 동안인가? 내전을 멈춰달래. 나 월드컵 기간 동안만 내, 내전을 멈춰서 멈췄어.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전쟁이 끝났어. 물론
여기가 저희 숙소입니다. 여기가 제 자리. 네 명.
이피엘의 약간 진짜
바로 앞엔 계곡이 있습니다.
이게 어디 있었어? 아, 강아지다. 아, 집이 여기였어. 강아지 지금 여기. 아니, 아까 쓱 들어가더라고, 너.
아,
여기 뭐 주방도 있고.
아. 이제 이름 뭐라고?
잔치였던 것 같은데, 잔치? 어디로 들어갔어?
여기. 저 모자 밑에 공간.
세로로 하자.
길어가지고.
아, 그런가?
어. 여기 고기 많은데?
응.
오, 야, 떨어져.
아니, 나 줘, 그러면. 여기다 올려줘. 응.
여기서 확대해서 찍으면 안 돼? 테이블에서?
응. 그건 해도 되지. 서브만 홀트를, 서브만 홀트? <laughs> 서브만 솔트.
<laughs> 서브야? 아니, 야, 주전을 써야지 왜 교체를 써.
최대한 올라가고. 고개 나중에는 좀 산에 넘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기깔난다.
이거 뭐
여기까지만 갔던 것 같은데.
아까 부채 어디 갔냐?
여기 여기.
오.
어, 훨씬 안 괜찮아.
오. 오, 오, 지렸다. 아, 그 주황색이. 김치 조금 올려볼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기름이 모이는 구조가 아니야.
여기로 모여.
야.
와. 아, 맛있겠다.
와, 잘 먹겠습니다.
음. 뭐, 소금 안 들어놔도 돼? 이거 쓸 때. 지렸어? 오케이.
와.
음. <laughs> 아, 잘해. 음.
스탠드에서 너무 안 됐다.
아, 조심해야 돼.
이제 이거 끝이야.
마지막이야, 진짜.
내일은 열여섯 개를 싸자.
어?
안 들어도 되나?
안 돼, 안 돼.
음, 일어났습니다. 어. 응. 아, thank you. 한 번 더 끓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파스타 될 것 같아.
어우, 찐득하구만.
음. 음. 음.
어, 맛있게 먹는다.
양세찬, 양세찬.
음.
야, 제발 가는 게 이것도 다 해버려. 여기.
아, 그, 응? 아, 예.
아, 야, 그럼 설거지야, 너 이거. <laughs> 아, 가위바위보 진짜라.
아, 알겠어, 알겠어.
자? 난 이제, 나 이제 우리 뭐하냐 이제 우리? 갈 준비해야지. 준비는 금방 하지 않아? 말벌하다 진짜 말벌.
찍지 마세요.
경민이가 끝, 끝자리 감성 못, 못 느꼈구나. 어, 냉장고 거 다 챙겼어?
어, 이번, 이번에 느끼면 되지.
예. 냉장고 한 번씩 다 봤지?
아, 어, 어제 다 꺼냈어, 그리고.
음. 와.
하고, 시원하고만.
그러니까. 와. 다음 여행지인 평창으로 가보겠습니다. 덕산터 게스트하우스. 안녕. 어, 너무 좋았어.